오늘 내용은 부동산 성공 사례 대표적인 3개의 성공 사례를 이야기하겠습니다. 첫 번째 사례는 제가 12년 동안 사업하면서 사업에만 올인하다가 아무것도, 심지어는 계약금도 없었는데 계약금을 사업자를 내고 기술보증에 자금을 받아서 12년 동안 집도 임대, 사무실도 임대다 보니까 이제는 더 이상 떠돌이 생활을 하지 말자고 생각이 들어서 사무실을 사게 됐고, 임대료가 아까워서 3분의 2 정도는 사무실이 임대료를 받고 저희가 사무실을 쓰면서 이제 비용을 아끼게 되다 보니까 부동산 임대료만 아껴도 사실은 성공 사례인데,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뭐 그게 성공 사례 할 수 있지만 저한테는 처음으로 도전한 아파트형 공장을 샀고, 처음으로 임대료를 아껴봤고, 처음으로 저희 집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<laughs> 행복했습니다.